안녕하세요, 윤똥입니다. 저는 씨 오브 시브즈라는 모험과 낭만 그리고 사랑이 가득한 게임을 즐겨 하는데요. 더욱더 많은 분들이 씨 오브 시브즈를 재밌게 즐겨줬으면 하는 마음으로 저와 선원들이 플레이하는 모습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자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며칠 전 저의 일 등 항해사 돌배와 함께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럼 모험과 낭만 그리고 사랑이 가득한 바다로 떠나볼까요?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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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소리도 들어가요?
아, 그럼요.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 영광입니다. 첫화, 낭만.
첫화 낭만.
해적, 해적의 낭만.
음. 근데 그게 되려면 컨텐츠가 나와야 돼. 그래서 내가 사진 단 거임. <laughs> 누구 누구 오라고. 세 개 말고 하나만 더 잡아, 하나만.
이게, 이게 아셔야 되는 게 물고기들을 이게 전략적으로 잡아야 됩니다.
아, 지금 유튜브를 위한 그거예요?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예, 얘기해봐.
이게 물고기가 종류가 다양한, 아, 이거, 이거 삭제하죠?
어, 야, 저기 슬로프 있다. 슬로프한테 갈게요.
네.
컨텐츠 뽑아야, <laughs> 컨텐츠 뽑아야지. 오이씨, 야, 골드오더 한 사 레벨 되는데요? 맛집인데, 맛집? 오, 반격하는데? 아, 근데 <laughs>
네.
쓰레.
와.
지지.
신모라?
네, 침몰함. <laughs> 오, 야, 헤엄친다, 헤엄친다. Hey, man.
What up, dude?
Yo. Did you just say f to me?
Did, yeah.
You'll get banned by saying that word, you know.
Really?
Yeah.
Oh, I didn't know that.
Yeah, be careful. G G.
Yeah.
<laughs>
끝.
Okay.
오케이, 오케이. 어디 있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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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멀어, 안 멀어, 안 멀어.
아, 트윈 그로브.
아, 웨스트? 야, 지금까지 도망가지 <laughs> 않은 걸 보면 아, 너무 허접인데. 아. 보고 갈래요? 가서 놀아.
네, 저 갔다 올게요.
오케이, 오케이. 자원 좀 있음?
와, 저주탄 개 많음.
홈칠, 홈. 아, 진심?
침몰 직전인데?
물, 물 퍼, 물 퍼, 물 퍼. <laughs> 물 퍼, 물 퍼.
어,
오야, 저주탄. 오, 사슬탄. 오, <laughs> 물 퍼, 물 퍼, 물 퍼. 물 퍼, 물 퍼. 아, 사슬탄 좀 챙기게. 물 좀 퍼봐봐. <laughs> 물 좀 퍼봐. 어, 얘 부활함. 다시 오면 얘, 얘 보물 주죠. <laughs> 빨리, 빨리만 챙기고. 그러면 얘 보물만 따로 요 앞에다가 두고 사슬탄 챙겨야지.
플레이 이벤트인데?
어? 플리 이벤트 하러 가죠? 나 이쪽.
너무 쉽고.
<laughs> 너무 쉽고. 어? 어, 야, 친구 왔다. 저기, 저기. 이제 어떻게 하는지 보자. 좀 더 보물 조금만 더 얹어주자. 어차피 이제, 어차피 이제 침몰함.
예.
이제 버틸 수가 없어, 여기서.
저 도망가는데요, 저.
아, <laughs> 왜 도망가? 우리 보물 준다니까. 어? 야, 슬로프 하나 온다. 잠깐만.
빵빵합니다.
에, 음.
빵빵.
답죠?
어, 잠만요. 나, 나, 나. 렉 걸렸어.
뭐?
Fight bad. I good fight bad. I good fight bad. Ah! Ah, that's bad. Fight good. I mean, fight bad. Alliance good. Ah!
음, 오케이. 방해하면 죽인다 그래. <laughs> 이거 우리 거라고.
We will be doing fleet event, don't interrupt my friend. Thanks.
에, 뭐래요? 알았대요?
예.
아, 너무 웃겨.
Fleet 이벤트 공격하네? 내가 interrupt 하면 죽인다 했는데.
아, <laughs> 이거 개깡패. <laughs> 저 로즈 간다. 로즈 가.
네.
도와주고 싶다 했는데 우리가 꺼지라 했어. 우리 깡패인데? 오 레벨 찍고 지금 몇 시간째 그냥 이러고 있는데?
음.
너무 좋다. 이것이 낭만이지.
아, 우리 서버 짱 먹었는데?
음, 우리, 우리 서버 짱 먹음. 골드오더 빵명.
어, 사실 한 마리 있었는데?
아, 그래. 어?
없네?
있었어? 영원 있음?
없음.
에휴. 오? 오? 오?
뭐야?
아테, 아테네 둘.
아테네? 테네 둘?
어, <laughs> 아테네 둘. 야, 뭐야? 갑자기 아테네가 둘이 생긴다고? 어?
이거, 이, 뭐야?
아, 저거 사절인가? 슬로프가 있는데 사절 깃발 있는 거 아니에요? 끝에? 차랑.
어디요?
바람 때문에.
어, 예, 예.
그지, 그지, 그지. 고고고고고고고. 저거 아테네야.
어, 어, 사신이야.
사신이에요? 어, 야, 사신이네? 잡자, 잡자. 우리한테, 오- 우리한테 오고 있어.
그냥 퐁퐁 할게요, 퐁퐁.
돛 끊어, 돛 끊어, 돛 끊어.
Please no.
돛 끊어버려. 사슬탄, 사슬탄. <laughs> 오케이. <laughs> 예. 어, 오, 죽였네, 한 방에.
네. 아이, 뭘 friend를 사겨.
뭘, 뭘 friend를 사겨. 리퍼가. 아니, 리퍼가 어떻게 friend를. 솔직히 우리도 뭐 리퍼 아니었으면은 friendly하게 다가왔지.
어, 저기 또 한 마리 있다. 저게 아테나 같은데? 우리 바로 앞에, 오른, 오른쪽.
South east? 아,
저 앞 백퍼다.
아, 저 백 퍼다. 어딨어, 씨.
근데 깃발 어딨어?
아, 여기 있다. 아, 나 보임. 챙김, 챙김. Go go go. 출발, 출발. 오, 야, 아테네 삼 렙. 네, 삼 렙. 그래, 야, 저거, 저런 반응 오랜만에 본다. 우리가 이 정도쯤 있을 때 도망가야지, 당연히. 레벨 사 됐어. Thank you인데? 야, 회오리 옆에 있다. 회오리 왼쪽에 있어.
저거, 저거 우리가 깰 수도 있는데. 잠깐, 그럼 우리 friendly한 척 할까? 그 다음에 쟤 끝낼 때 죽일까요? 진정한 해적답게? Friendly.
아, 이거는 너무, 너무 아닌데?
<laughs> 아니, 그러니까 잡는데.
그냥 잡죠? 전설의 상자, 뭐, 뭐,
아니, 야, 진정한 해적이라면 배신 때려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야, 폭죽, 폭죽 터트리는데? 야, friendly 하자. 의심을 안 살려면 어쩔 수가 없어. 의심을 안 살려면 어쩔 수가 없어.
이렇게 한다고요? 아,
어쩔 수 없지. 해적이잖아, 해적. 어? 잠깐만, 지금 마지막 타워다, 그지?
예,
내가 전설만 훔칠까?
예.
오케이, 오케이. 쟤랑, 쟤랑 싸우던지 해. 나, 나 가서 숨어있으면 돼.
쟤도 사절 달았네.
나 여기 숨어있음, 통으로.
오케이.
숨어있다가 나오면 뿅 하고 훔쳐야지. 오, 야, 끝냈다, 끝냈다.
끝내, 끝, 끝.
들었어?
저,
오, 야, 너, 너무 대놓고다. 너무 대놓고야. 잠깐만. 으, 너무 대놓고야. 나 보이죠? 어, 나 못 본 것 같다.
잠만요.
나 못 본 것 같다. 나 못 봤어. 나 못 봤어. 못 봤어. 나 보이지? 나 보이지? 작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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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살. 올라탐. 가자, 가자, 가자. <laughs> 걔네 아직 사렙인데?
잡죠, 쟤.
예, 쟤, 쟤, 쟤 잡죠? 얘 아까 걔네.
예,
침몰.
침묵.
오나? 내가 여기서 홍보할게. 여기, 여기 있잖아. 아, 간다. 도망가는데요? Yo, we have your chest of legends. We'll give it to you. Stop. 아니, 왜 안 멈춰? 우리가 주겠다는데. 나, 나, 나 한번 가볼게. 어? 얘, 얘 판다, 판다, 판다.
잡음?
잡았는데 이미 팔았어. 이미 팔았어. 하나 팔았어. 하나 팔았어. 우리 기... 어, 어? 아니다. 안 팔았다. 오, 개꿀. 사신에 팔고 싶었지만. 아, 일단 아테네부터 쫓아야 돼. 저 엑스트라는 의미가 없어. 우리 깃발이 필요해. 쟤는 약간 하이에나네. 그냥 뭔가가 있나 해서 갔는데 없으면 그냥 다시 가. 우리 완전 지금 이 서버의 깡패인데요? 저 친구 우리 쫓아오는데? 쫓아오는데 그 돛을 제대로 안 하고 있어. 그래서 우리 평생 못 쫓아올 듯. <laughs>
어, 저 방, 어, 한 마리 온다.
한 마리 온다. 나 쟤 잡을래. 답살로. 답살로 잡음.
<laughs> 작살, 작살로 잡음. <laughs>
걔는 왜 하이에나처럼 하네?
<laughs> 너무 귀여워지.
처음, 처음 사진으로 왔을 때, hey, hey 이러면서 막,
그러니까.
I just wanna be friend 이러고 계속 우리 쫓아옴.
왜 모로스 안 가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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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맞는다. 나 죽었어.
오호. 어? 야야야 잠깐만. 야 크라켄. 세상에. 어.
쏴, 쏴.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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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오케이. 너무, 너무 가까이 가지 말고. 어, 야, 침몰했어.
아이씨.
돌배.
아, 아, 크라켄 우리한테 왔어.
어, 도망, 도망쳐. 최대한. 나, 나 인어 타고 돌아갈게. 귀염둥이가 오고 있거든? 귀염둥이 내가 견제할게, 귀염둥이. <laughs> 귀염둥이 내가 잡을게.
제가 갈게요.
에. 가가, 가가.
아,
가가, 가가, 가. 크라켄 내가, 내가 잡을 테니까. 아이고. <laughs> 야, 크라켄 갔어.
잡음.
에. <laughs> 끈질기다, 끈질겨.
네, 침몰 됐어요.
우리 개깡패인데? 이 서버를 <laughs> 그냥 씹어 먹는데? 아, 저기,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그거 된 거 아니야?
아, 아, 노스.
와, 씨.
얘도 사신 풀세트로 가죠. 진정한 깡패답게. 사신 풀세트 갑니다.
<laughs>
<laughs> 우리, 우리 옷 너무 웃긴데? 와, 완전 씨, 개 toxic한 잼민이들 같다.
어, 움직인다, 움직인다.
난파, 난파 찾으면, 어?
어, 사절이 두 갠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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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보여, 보고 있어. 이거 맛집인데? 우리,
어,
슬슬 우리가 침몰 당할 때가 됐나?
<laughs> 맞아.
슬슬 한번 개고수 만나서 쿨빠 할 때 된 것 같은데. 나, 나 다탄 맞출게, 그냥. 좀 하네, 좀 하네, 좀 해. 에. 오, 잠깐만, 나 도, 오, 야, 도, 돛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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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사람 한 명 쐈어. 오, 야, 덱샷.
오,
덱샷, 덱샷, 덱샷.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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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도, 돛대 수리, 돛대 수리.
나, 나 올라갈게요.
어, 어, 고고고. 어, 야, 야, 우리 배에 올라탔네? 아, 야, 나 죽었어. 야, 나 우리 배 침몰할 것 같아. <laughs> 우리 배 침몰할 것 같아. 야, 침몰함, 우리 배. 어, 아니다. 침몰 안 했다. 아, 침몰했다. <laughs>
지지.
미안, 미안. 지지.
Yeah, G G.
아, 나 죽었어.
아이씨.
에이씨.
욕심이 화를 불려.
아, 아, 그래도 재밌었네, 오늘. 오늘 개 재밌었는데요? 그리고 느낌이 역시 이제 고수를 만날 것 같았는데, 역시.
이게 보니까, 아, 재밌었다, 그래.
예, 아, 재밌었다. 여기 와요. 여기 와서 이 썸네일. <laughs> 우리는 왜 사신이 되었는가? 요거. 요게, 요게 딱 썸네일 아니겠어? 우리는.
스웨드 진짜 잘한다.
아, 근데, 근데 우리도 솔직히 막 이렇게 나쁘진 않았어.
못한 건 아니에요.
아, 올라탄 거를 잡았어야 되는데, 이게 왜냐면 우리도 나도 막 대포 쏘고 배 방향을, 아.
그러니까 이제 우리의 문제는 로딩은 또 우리가 할 수 있어.